이번 주 우리 증시 정말 다이내믹했죠? 월요일부터 코스피 사천백 선을 시원하게 뚫어내더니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숨고르기, 그리고 금요일엔 배당락까지. 마치 일 년치 희로애락을 일주일에 압축해 놓은 듯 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산타는 분명히 다녀갔다 입니다. 이번 주 시장이 우리에게 남긴 강력한 힌트, 그리고 단 두 거래일 남은 이천이십오 년을 어떻게 마무리해야 내년 일월에 웃을 수 있을지 주간 완벽 정리 시작합니다. 마이크론 실적 호조에 힘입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폭등하며 지수를 사천백 위로 올려놓았죠. 반도체의 귀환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화, 수요일은 순환매 장세였습니다. 반도체가 쉴 때 그 빈자리를 바이오와 이차전지가 메워주는 아주 건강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이십육 일 배당락일이었죠. 지수는 수치상 하락했지만 외국인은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결국 이번 주는 외국인이 돌아왔다는 것이 가장 큰 수확이었습니다. 이번 주 계좌를 살찌운 베스트 섹터는 단연 반도체 소부장과 제약기 바이오였습니다. 특히 에이치비엠 관련 장비주들과 금리 인하 수혜를 입은 바이오 대형주들의 퍼포먼스가 훌륭했습니다. 반면 worst sector는 아쉽게도 맥 금융, 은행, 곤츠 주였습니다. 연말 배당을 노리고 들어왔던 자금들이 배당락일에 빠져나가면서 단기적인 낙폭이 컸습니다. 하지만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 자금들은 시장을 떠난 게 아니라 더 높은 수익을 찾아 성장주로 이동했을 뿐이니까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증시는 다음 주 월, 화, 이십구, 삼십 일 딱 이틀 남았습니다. 삼십일 일은 휴장입니다. 이 이틀 동안 기관 투자자들은 윈도우 드레싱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올해의 수익률을 예쁘게 포장하기 위해 이미 많이 오른 주도주를 관리하고 낙폭 과대주를 사들일 겁니다. 우리의 전략은 명확합니다. 첫째, 일월 효과를 선점하라. 역사적으로 일월은 중소형주가 강세입니다. 이번 주말 아직 덜 오른 로봇, 에이아이, 우주항공 섹터를 공부해서 월요일에 담으셔야 합니다. 둘째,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관련주에 집중하라. 다음 주 시장의 뉴스 흐름은 온통 라스베이거스 씨이에스로 쏠릴 겁니다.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을 들고 해를 넘기십시오. 올 한 해 정말 다사다난했죠? 폭락장에 가슴 졸이기도 했고 급등장에 환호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끝이 좋으면 다 좋습니다.
코스피가 사천백 선 위에서 마감하려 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희망입니다. 주말 동안 푹 쉬시면서 한 해 동안의 매매에 복귀해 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주식시장을 함께하기 위해 돌아오겠습니다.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에는 더 큰 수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